안녕하십니까, 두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빛사랑님이 찍어온 사진을 가지고 리터칭해 보겠습니다. 사진이 여기 있네요.
Rage on that beat, going crazy.
자, 봅시다. 아, 이 사진을 잠시 분석해 보겠습니다. 전체적인 피사체 구성이라고 말하죠. 뭐 사, 여기 인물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빛이 들어오는 빛 주머니 같은 것이죠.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빛이 길게 빛의 흐름이라고 하죠. 이게 발생했습니다. 다른 것 초점이라는 것은 제가 두겠습니다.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뭐 여러 가지 사선 구조로 괜찮아요. 빛이 사선 구조로 딱 들어왔습니다. 힘이 있고 사진 이미지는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 섀도우 영역과 하이라이트 영역을 좀 분리시킨 게 좋겠죠. 좀 깊이감을 주는 게 좋겠죠. 오늘의 목적은 거기에 두고 강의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컬러 그레이딩을 통해서 일출이나 일몰 그런 상황에서 빛이 들어온다 하는 그런 연출을 해보겠습니다. 자, 복사하겠습니다. 우클릭하시고 이미지 복사, 포토샵, 컨트롤 V 하겠습니다. 그 다음 하나 컨트롤 J. 이게 원본이 아니고 resize 본이기 때문에 원본보다는 우리 관용도가 덜하겠죠. 이렇게 하고 또 이해하시면 돼요. 자, 이것을 에이씨알로 넘기겠습니다. 컨트롤 쉬프트 A 하면 되겠습니다. 포토샵 이천이십이입니다. 이십이 버전입니다. 이제 그때 에이씨알이라는 게 라이트룸도 업그레이드 됐죠. 자, 그러면서 보완됐던 게 바로 이 마스킹이라는 거예요. 이겁니다. 마스킹에서 보면은 luminance가 있습니다. 이것은 메인 포토샵의 컬러 레인지 안에, 여기 안에입니다. 이 안에 들어있는 하나의 도구인데 이게 좀 더 강화된 것 같아요. 강화돼서 지금 에이씨알로 넘어온 것 같아요. 이렇게 클릭해 보십시오. 저는 지금 마스킹에 대한 설명을 하는 거 아니죠. Luminance range 이걸 사용해서 분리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간단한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것은 이 전체적인 패널에서 마스크 패널이라고 하고, 여기는 마스크 조절 패널이라고 말하죠. 이것은 adjustment 조절 패널이죠. 이렇게 우리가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스크 패널에서 지금 현재 New Luminance Range가 이렇게 도구가 들어 있습니다. 여기서 내가 원하는 픽셀을 피킹해라 뜻이죠. 그러면 밝기를 이 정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피킹했습니다. 하이라이팅 영역이 선택이 됐습니다. 영역의 범위를 조정할 수 있죠. 여기서요. 바로 이게 마스크 패널을 조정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쪽에 섀도우 영역이죠. 이제 하이라이팅이고, 그래서 섀도우 영역 쪽에 범위를 좀 축소시키면 돼요. 이렇게요.
넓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blur와 관계된 부분으로 얘를 너무 이렇게 하면 안 돼, 끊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살짝만 이렇게 자, 어느 정도 보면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부분에서 그냥 노출 exposure를 이렇게 왕창 올리면 되기는 되죠. 그런데 영 좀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먼저 하이라이트 부분을 이렇게 올려봅니다. 그리고 올리고 그 다음에 화이트 부분을 또 흰색 영역이죠. 이렇게 올려서 좀 더 밝게 줍니다. 하기 전에 이렇습니다. 하기 전, 후. 그렇습니다. 이제는 shadow 영역을 그냥 둬도 되지만 또 저희가 공부를 위해서 낮추는 케이스도 있거든요. 낮춰보겠습니다. 똑같이 luminance를 마스크를 만들어서 할 수도 있어요. Create New Mask를 클릭해서 새로운 마스크를 만들어서 할 수도 있지만 그러지 마시고 이렇게 hovering 하면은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Duplicate Mask라고 있어요. 이렇게 밝아졌죠? 그런 거 아닙니다. 그럼 여기 마스크 원이 방금 여기 있었어요. 자, 이름을 이렇게 더블 클릭해서 이것을 밝은 영역이라고 쓸게요. 제가요. 다음 마스크 원을 카피했던 이 부분은 더블 클릭해서 어두운 영역이라고 쓸게요. 구분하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어두운 영역은 지금 이겁니다. 마스크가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이라이트 올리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아니라 뜻이에요. 저희가 생각했던 것은 그게 아니라 이것의 invert입니다. 한번 마스킹 표현해 보면 이거예요. 밝은 영역이 되어 있습니다. 어두운 영역으로 바꿔야 되겠죠. Invert가 여기 있습니다. 얘를 클릭하면 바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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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방금 밝은 영역에서 조절했던 하이라이트 값을 원상복귀시키고 얘를 원상복귀시켜야 돼요. 여기 Show Overlay 이 부분을 체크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Shadows 영역이죠. Shadow를 이렇게 낮춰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Blacks는 더 어두운 영역이죠. 살짝 낮춰보면은 확 어두워지죠. 이게 너무 심해요. 제가 공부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이것은요. 여러분한테 학습을 위해서. 자, 이렇게 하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조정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것은 탁탁 끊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용할 때 잘 사용해야 돼요. Shadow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는 살짝만 이렇게 합니다. 어느 정도까지만 하고 예, 하겠습니다. 근데 이것은 제가 이제 공부를 위해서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조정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상황에 맞게 하는 거예요. 방법만 전에 일러줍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한다 하고. 그때 밝은 영역과 어두운 영역의 차를 딱 주는, 두는 거죠. 이렇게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렇게요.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하기 전과 후를 볼까요? 하기 전, 후, 전, 후. 이렇게 해낼 수 있다는 거예요. 깊이감을 주는 거죠. 그 다음에 color grading 좀 하겠습니다. 여기 어두운 영역은 deep cyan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 밝은 영역에는 오렌지 톤 있죠? 이걸 넣으면 꼭 일출이나 일몰 상황에서 빛이 들어온 것 같아요. 그래서 edit 여기 있습니다.
컬러 그레이딩. 이게 쓰리웨이죠, 이것은요. 세 개를 동시에 조정한 거지만 그냥 하나씩 하는 게 좋죠. 섀도우 이렇게. 여러분 보일 때는 이게 없을 거예요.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hue saturation이 보이죠? 여기서 직접 해도 되지만 여기서 하는 게 더 편해요. 저희는요. 섀도우 영역입니다. 지금 어두운 영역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해서 여기 있네요. 여기 보세요. 좌측 여기 여기요. 핸들 보세요. 이렇게 보시면은 cyan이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할까요? 이 정도 할까요? 이렇게 했습니다. 섀도우 값을 이렇게 왕창 올려보십시오. 이게 나오는 거예요. 저희는 왕창 올리지 마시고 적당한 선에서 느낌이 있을 때까지만 하는 거예요. 자, 이 정도. 그 다음 midtones하고 하이라이트는 같은 색을 쓰겠습니다. 오렌지를 쓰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방금 midtone 선택하고 오렌지가 여기 있네요. 이렇게요. 이렇게 이쯤이 오렌지라고 하면 되죠. 여기 saturation 한번 쭉 올려볼게요. 쭉 올려서 괜찮으면 놔둬도 돼요. 마음에 들면은요. 이렇게 쭉 올려서 햇빛 들어온 것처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는 밝게 luminance를 좀 밝게 해줄 수도 있죠. 이렇게요. 빛이 강하게 들어온 것처럼 이렇게 어두워져요. 강하게 들어온 것처럼 이렇게 살짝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하이라이트도 음, 똑같이 하고 오렌지로 하면 돼요. 이렇게 오렌지 정도 이 정도 하시고 섀도우 saturation 올려볼까요? 이렇게. 자, luminance는 똑같습니다. 올리면 밝아져요. 이쪽이요. 저기 보십시오. 이렇게 하면 또 어두워지고, 그래서 빛이니까 밝은 게 낫겠죠. 제가 이거 섀도우 영역에서 이 cyan 계통을 예, 안 넣어도 돼요. 그런데 저희가 좀 더 느낌이 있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자, 이렇게 저희가 처리를 합니다. 볼까요? 하기 전은 이렇습니다. 하기 전은 후, 전, 후. 많이 바뀌었죠? 그래서 오케이 하고 넘어갑니다. 자, 하기 전, 후, 전, 후. 여러분들이 다른 사진에 응용해 보십시오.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빛주머니라고 하죠. 보통 우리가 인물 촬영 많이 할 때 저희가 이게 빛주머니, 빛주머니하고 빛주머니 찾아가서 하거든요. 그때 처리를 할 때 사실 메인 포토샵에서 제 컬러 레인지 안에 있는 luminance 부분에서 저희가 했어요. 사실은요. 참 고맙게도 에이씨알로 들어왔더라고요. 에이씨알로 luminance range라는 이런 이름을 가지고 에이씨알 안으로 들어와서 저희가 뭐 굳이 컬러 레인지에서 사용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거보다 더 진화돼 있어요, 이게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예, 설명을 했습니다. 만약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은 아래 카페 주소 나갈 겁니다. 이 주소, 이 주소로 오셔가지고 질문하면은 예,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세히. 그리고 이 강의가 좋았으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자, 여기까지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